앞으로는 전국 일곱 개 관광지를 비롯해 네 개 과학관과 전시관에서 입장료 등을 할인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두 개 숙박업체에서 퇴실 시간 연장 비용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이십구일 열세 개 기관과 세금포인트 사용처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밖에도 캠핑부터 전시까지 일상에 녹아든 세금 포인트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 지금 알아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아름다운 풍경과 신선한 공기, 그 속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여가 활동으로 캠핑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국세청이 자연이 주는 여유로움을 듬뿍 즐길 수 있도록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평화누리 캠핑장을 세금 포인트를 사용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백여 마리의 반달곰과 불곰, 공작, 꽃사슴 등은 물론 천여 종, 사십만여 점에 이르는 꽃과 나무들을 볼 수 있는 동물원과 수목원을 함께 운영하는 베어트리 파크를 비롯해 충북 청주에 위치한 청남대, 충남 서산에 위치한 서산 버드랜드, 경북 경주에 위치한 경주 엑스포 대공원, 경주 버드파크, 부산에 위치한 아홉산 숲을 포함해 전국 일곱 개 관광지와 세종문화예술회관, 국립중앙과학관, 예천천문우주센터, 국립광주과학관을 포함한 네 개 과학관과 전시관에서 입장료 등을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또 세종시에 위치한 베스트 웨스턴 플러스 호텔을 비롯해 라고바움 관광호텔에서 세금 포인트를 사용해 퇴실 시간 연장 비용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금 포인트를 사용해 입장료 등을 할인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국세청 모바일 손택스에 접속한 뒤 마이 홈택스에서 세금 포인트를 조회하고 세금 포인트 혜택 바로가기를 통해 모바일 쿠폰 바로가기를 선택하고 문화 여가 할인 쿠폰 등 원하는 쿠폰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그리고 사용처를 선택해 자세히 보기를 클릭하고 쿠폰 발행수를 선택한 뒤 쿠폰 받기를 클릭한 뒤 입장 시 사용처 직원에게 발행된 모바일 쿠폰을 제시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쿠폰은 한 장당 한 명이 사용 가능하며 여러 명 사용 시 인원수만큼 쿠폰을 발행해야 하는데요.
특히 매표소 직원이 확인 코드를 누르는 즉시 포인트가 차감되며 차감된 세금 포인트는 환원되지 않는 만큼 할인 쿠폰 발행 시 유의해야 합니다. 또 타 할인과 중복 할인이 불가능한 만큼 할인 정보를 반드시 확인한 후 세금포인트 할인 쿠폰을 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개인 또는 법인이 납부한 세금에 따라 세금 포인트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자진 납부한 세액 십만 원당 일 점을 부여하되 환급 세액은 그만큼 차감되며 매년 삼월 전년도 납부세액에 대해 일괄 부여됩니다. 이 밖에도 세금 포인트는 국립자연휴양림 외에도 한국자생식물원, 국립세종수목원을 비롯해 국립중앙박물관, 국립생태원, 세종문화예술회관, CGV 영화관 등 이십여 곳 이상의 입장료와 관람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또 세금포인트 온라인 할인 쇼핑몰을 비롯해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행복한 백화점에서 제품 구매 시 오 퍼센트 상당의 할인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납부기한 등의 연장 시 납세 담보 제공 면제와 함께 소액 체납자 재산 매각유예, 납세자 세법교실 우선 수강, 인천국제공항 비즈니스 센터 이용, 한국무역보험공사 국외기업 신용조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세금포인트 제도를 더욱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혜택을 확대해 성실한 납세자가 우대받는 납세 문화를 조성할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혜택에 세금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